적 더블 킬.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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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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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조합의 이점을 살려. 다섯이 있을 때 가장 센 게 우리 조합이야. 뭐야 뭐야 뭐야. 어허이 어허이 뭐야 뭐야. 도망가 도망가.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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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블유. 그렇지 그렇지. 도망가 도망가. 그렇지. 내가 간다. 민병대 샀다. 간다. Go go go.
갑니다.
빨라져라. 간다. 우사인 럭스. 내가 간다. 기다려. 우리가 지금 가장 셀 때라고. 모여.
명백한 선택이군요.
신드라 저기 있다. 잡았다. 아씨.
길을 밝히는 중이에요.
어.
적은 전설적입니다.
아니. 아, 버리지 마. 뭐야 뭐야 뭐야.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뭐야. 그렇지 그렇지. 궁극기. 아, 세상에. 아, <laughs> 내가 조금만 더 세졌더라면 two kill인데 세상에. 너무 아깝다. 그쵸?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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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평타 평타 평타.
난 갑자기 잘 들어갔을 때가 정말 좋아요.
그렇지 평타. 그렇지 평타. 그렇지 속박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죽이고 죽이고 느려지게 하고. 그렇지 속박 걸어놓고 속박 삼 초. 그렇지 더블유 써주고 나이스. 좋았다. 됐어 됐어 됐어. 뭐야 뭐야 뭐야. 이제 뭐야.
한번 살펴보죠.
좋아 좋아 좋아. 어허 나이스. 좋아 좋아. 뭐야 뭐야 뭐야.
긍정적으로 생각해요.
저 루시안 왜 이렇게 저 자괴감을 <laughs> 느끼고 있냐? 저 친구 나보다 잘 컸는데 왜, 왜 <laughs> 나도 안 느끼는 걸 저 친구가 느끼고 있지?
우린 할 수 있어요.
루시안에게 용기를 주자. 루시안, 힘을 내. 너만큼 크는 게 내 꿈이야. 뭐야, 공 뺐잖아.
갑니다.
아니 이거는 뭐야, 날 잡으려고 하는 거야 지금? 아, 이 자식들이 이거 그냥 저 동네 남정네들이 이거 온 동네 남자들이 나만 보면 기웃 기웃 기웃. 그러나 나는 새침대기 집에 간다.
명백한 선택이군요.
아, 야야야야야, 이거 이거 봐봐, 이거 이거 봐봐. 가자 가자 가자.
길을 밝히는 중이에요.
내가 궁으로 한번 해볼게. 궁으로 해볼게. 제발! 아씨!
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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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야! 야! 야, 우리 뭐라도 해야지.
완벽한
뭐 잡아야지. 그렇지, 그렇지. 느려져. 빠! 빠! 힐! 힐! 빠! 석현! 아!
습니다.
아, 세상에. <laughs> 야, 몇 방 해주는 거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아, 큰 칼만큼이나 큰 딜을 가지고 있구만. 어? 겉과 속이 같은 사람이야. 좋은 사람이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라이즈 죽었다. 버려, 버려.
아군이 당했습니다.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이거 안 돼, 안 돼, 안 돼. 저, 저 넷이야. 도망가. 아, 이거, 이거 죽을 텐데? 모르가나가, 모르가나가 궁 한 번. 아, 아니, 아니다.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버려, 버려. 루시안, 버려, 버려. 루시안! 뒤에 돌아, 루시안! 넌 죽었어!
한번 살펴보죠.
루시안을 절대 포기하지 마. 동료니까.
난 박자이 잘 들어맞을 때가 정말 좋아.
그렇지, 그렇지. 간다! 빠생! 나이스! 일단 니들 너, 너 뭐, 저, 저, 왜 안 죽어, 저거?
아군이
어, 세상에. 어, <laughs> 나 지금 내 가진 바의 컨트롤보다 더 잘하고 있는데? 이상하다. 안 죽냐, 다? 딜이 안 나가지고 안 죽어. 어? 가진 바의 컨트롤을 상회하는 걸 하고 있는데 지금 딜이 안 나가지고 안 죽어요. 여기 있지, 임마. 내가 모를 줄 알고?
우린 할 수 있어요.
찾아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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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아봐. 어? 찾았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오케이, 신드라 네가 마무리하고 라이즈 네가. 아, 아니지, 아니지. 일로, 일로 갔어야지, 일로 갔어야지. 헤헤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내가 궁지원 해줄게. 궁지원, 궁지원, 궁지원. 낼름, 낼름. 아, 씨. 아, <laughs> 아, 야, 누, 야, 네가 왜 죽어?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니, 세상에 그 정도로
제압되었습니다.
난 박자이 잘 들어맞을 때가 정말 좋아요.
세단 말이야. 도망가. 아, 너 죽었다. 너, 너 리신 너도 죽었다. 도망가, 리신아. 너도 죽어. 그러다가 모여, 모여야 돼.
전투에 집중해요.
모여야 돼. 다 모여야 돼. 이거는 모여야 이겨. 어?
제압되었습니다.
내가 해줄 말이 이거밖에 없어서 미안하다. 모여야 돼. 근데 아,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저거, 저거에서 탈걸.
할 수 있어요.
내가, 내가 너무 못했어. 맞아. 근데 모르가나한테 아까 삼 킬을 양보 안 했으면, 어? 삼 킬 때, 아, 그래도 사 킬이구나. 그래도 못했네. 미안합니다. 그래도 케이디에이가 이반저만이 아니네.
긍정적으로 생각해요.
미안합니다. 아, <laughs> 너 골렘 너까지 나 무시하냐? 넌 나한테 진짜 기필코 죽어야 된다. 어? 야, 골렘. 야.
한번 살펴보죠.
야. 잘 생각해봐. 나 미드 라이너의 서포터가 아니고 네가 잘 생각하고 그냥 자살해, 임마! 어? 날 보면 이 녀석아 그냥 자살해줘. 부탁한다.
길을 밝히는 중이에요.
집에 가자. 집에 가서 천육백 원짜리 지팡이 사가지고 딜을 좀 늘리자. 어? 이 정도면 충분히 세질 거야. 자, 어우, 아이템 꽉 찼구만. 꽉꽉 찼어.
갑니다.
더 이상 들어갈 데가 없구먼. 가자. 포션 왜 먹냐고? 공간 낭비하니까 포션이. 공간을 비워야지. 이거 살라면. 쓸데없이 큰 지팡이 살라면.
긍정적으로 생각해요.
아케 미호 무라님 별풍선 오 개로 팬클럽까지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팔라고? 아, 안 팔아, 안 팔아. 안 팔아.
한번 살펴보죠.
돌소래 비행선님 별풍선 열 개 선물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와드 사라고? 이거 렌즈를 와드로 좀 바꿀까?
달피는 중이에요.
어? 렌즈 어차피 나는 이거 필요도 없는 것 같은데? 이거 봐. 못 발견해. 바꾸자. 좀 이따가 팔백사십 모으면 렌즈도 와드로 바꾸자. 오케이. 시야석을 사라고?
우리 할 수 있어요.
아니지. 팔백 원 모으면 시야석이 아니고 저 데캡이 나오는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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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모르가나. 오! 모르가나 이 친구 좋은 친구였네.
명백한 선택이군요.
어? 이 친구 이거 분명히 학창시절에 저 반장과 부반장을 도맡아 한 친구가 분명히 임원 출신이 아니라면 이런 눈치는 있을 수 없다고. 어렸을 때부터 선생님의 눈치와 교감 선생님의 눈치, 교장 선생님의 눈치를 보면서 눈치가 단련됐겠지.
난 덕담이 잘 들어맞을 때가 정말 좋아요.
그렇기 때문에 모르가나의 블랙 쉴드를 이렇게 잘 사용하겠지. 나이스. 야, 루시안! 아, 저 친구 저거 영웅이 되길 원하는 것 같은데 자꾸. 야, 너 임마 서포터처럼 한다면서 왜, 왜 자꾸 혼자 돌아다녀.
갑니다.
이리 와. 내 옆에 있어. 야, 너 저기 한타 벌어졌잖아. 빨리 와. 자, 더블 걸어주고.
난 덕담이 잘 들어맞을 때가 정말 좋아요.
그렇지. 그렇지. 신드라. 그렇지. 딜 넣고. 그렇지. 나이스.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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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속박 걸어놓고 궁극기 지원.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니 아니 아니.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힐 쓰고. 그렇지. 점멸. 그렇지. 이 이거 걸어놓고. 그렇지. Q Q 속박 속박 걸어놓고. 속박 좋아. 속박 걸어놓고. 그렇지. 뒤로 돌면서 더 더블유 써주고. 그렇지. 이로 마무리. 나이스. 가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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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인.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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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속박 걸어놓고 못 빠져나가게 걸어놓고 죽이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더블유 써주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더블유 속박 걸어놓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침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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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침묵.
할 수 있어요.
그렇지. 속박 걸어놓고. 그렇지 그렇지. 느려지게 하고. 그렇지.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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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고 도망가고 도망. 나 살려줘야지. 그렇지. 나 살려줘야지. 그렇지 그렇지. Shield shield shield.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나 나 나 나 살려줘야지. 나 미드 라이너.
처치했습니다.
나 나. 그렇지. 이, 이 쓰고 이 쓰고 이 쓰고 기력 되잖아. 이 쓰고. 에헤이. 도망가고 도망가고. 루시안 루시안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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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모르가나 계속 노리고. 그렇지 그렇지. 속박 그대로 다이브. 그대로 그대로 다이브. 그대로 다이브.
그렇지 그렇지. 이거 이 차 이 차 타워 밀고 이 차 타워 이 차 타워 밀고 나가. 그거 밀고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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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야지 빠져야지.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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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야지. 노노노노노노노노노 덤비면 안 되지. 그 빠져야지 빠져야지. 에헤이, 한 한 명 죽어야 정신 차리겠냐?
적을 처
아하, nice nice nice.
아군이 당했습니다.
리신하고 신드라가 어 둘이 같이 죽었구나. 영혼 결혼식해. 가자.
한번 살펴보죠.
Go go go.
아군이 당했습니다.
가자 가자.
길을 밝히는 중이에요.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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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위험하다. 내가 도와줄게. 걱정 마. 저거 저거 원콤 날 텐데 이거는 십삼 레벨이라. 일단 여기 확인하자.
갑니다.
오케이, 없어. 아하! 퀵비를 원함님께서 아 혹시 이거랑 퀵비랑 바꿀 수 있나요? 하시며 시세를 똑똑똑 물어보시네. 아씨, 약간 부족한데 어쩔 수 없지.
생각해요.
원하시니까 팬들이 원하는 걸 다 들어드리는 게 난데. 퀵비를 원함님 감사합니다. 아 고맙습니다. 계약은 성사됐습니다. 아 통큰 팬클럽까지 감사합니다.
길을 밝히는 중이에요.
고맙습니다. Thank you. 좋아 좋아. Top 좀 밀까? Top 좀? 집에 가자. 아 중계방에서 퀵비를 원함님께서 아 한 장 더 주실 수 있나며 어 여자친구도 옆에 있다며 아 오케이 커플 제가 커플 드리겠습니다. 중계방에 계신 어 퀵비를 원함님 감사합니다. 커플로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집에 가서 데캡 사자. Go go go.
갑니다.
어 야 잠깐만, 와드 사야지. 와드 와드가 좀 필요하니까. 가자 가자. 감사합니다. 아 퀵비를 원함님 고맙습니다. 이거 이거 본인이 시세 손해를 감수하고 이렇게 바꿔주시다니 감사합니다.
난 작전이 잘 들어맞을 때가 정말 좋아요.
레이고님 감사합니다. 무흰님께서 비제이 해물파전님에게 퀵뷰 삼십일 건을! 이런 세상에 지금 내 창고에 퀵뷰가 여러분들이 선물해준 퀵뷰가 열세 장이 있고 유통기한은 십이 개월이라 <laughs> 내가 그 퀵뷰를 <laughs> 개월당 한 개씩 써도 다 못 쓰는 퀵뷰가 있는데 저한테 퀵뷰 주시지 마십시오.
우린 할 수 있어요.
그럼 버리는 퀵뷰가 됩니다. 제가 못 써요 그거를.
영롱한 포인트군요.
어? 유통기한보다 많아가지고 그걸 못 써요. 두 장을 적용시킬 수는 없거든. 한 장에 한 번에 한 달에 한, 한 장만 적용되거든. 좋아 좋아
긍정적으로 생각해요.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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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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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호떡님께서 호떡의 따뜻함처럼 팀원을 감싸주라며 별풍선 백 개로 통큰 팬가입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 자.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 아! 네! 제발 살려줘!
더블 킬.
잘했는데 진짜 아깝다.
마무리.
내가 아마 이번에 누적대 사천 원 넣었을걸? 아깝다. 호떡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호떡님도 통큰 팬가입을 해주셨네. 호떡님이 불량형님 방에 호떡님 맞으시죠? 감사합니다. 나도 퀵뷰 아님님 퀵뷰를 원함님 고맙습니다. 육십구 개를 또 중계방에서 고맙습니다. 퀵뷰를 원함님 감사합니다. 나도 주시지님 팬클럽 가입 별풍선 열 개를 고맙습니다. 저도 퀵뷰 좀 조용히 퀵뷰 즐거움님 퀵뷰 주시니 퀵뷰 주시고 감사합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고맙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초콜릿 공장님께서 아, 초콜릿 천 개를 감사합니다. 초콜릿 공장님 고맙습니다. 어, 어, 다시 되돌려야지. 민병대가 있구나. 나이스. 가볼까 한번 살아나면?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어, 잘하고 있어. 가자. 잘하고 있어.
적 더블 킬.
더블 킬이야. 하지만 억제기 밀리지 않았어.
난 작전이 잘 들어맞을 때가 정말 좋아요.
가보자. 아! 초콜릿 공장님께서 초콜릿 천 개를 감사합니다. 하해야도 같은 은혜를 베푸시다니 감사합니다. 제가 바론 좀 스틸해볼게요. 고맙습니다. 초콜릿 공장님.
한번 살펴보죠.
야, 이거, 이거 가서 다 이거 일망타진하자. 신드라부터. 아니야, 이거, 이거 여기에 농락당하면 안 돼. 지금이다! 빠생! 아, 진짜 아깝다. 타이밍은 딱이야.
완벽한 선택이군요.
적에게 당했습니다.
좋아, 좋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초콜릿 만세님께서 초콜릿 천오백 개를 초콜릿 천오백 개를 감사합니다. 초콜릿 만세님.
적은 전장의 신.
여러분들 저한테 초콜릿 주지 마시고 본인이 쓰세요. 네, 저 파트너 비제이라 어, 퀵뷰 한 달에 삼십 일권 백 장이 지원이 되기 때문에 저한테 초콜릿 주지 마시고 본인이 쓰십시오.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이벤트 할 퀵뷰 충분하니까요. 나도 퀵뷰 정리 감사합니다. 어, 감사합니다. 주신 거니까 감사히 받겠습니다.
적은 전설적.
제가 이거 뭐 쏜 거를 다시 드릴 수 있는 시스템이 없기 때문에 감사합니다. 초콜릿 만세님, 공장님 감사합니다. 소연이님 감사합니다. 좋아, 좋아, 좋아. 가자. 아, 퀵뷰 안 드립니다. 지금 이런 분위기라면 저희 어머니가 오셔서 한별아, 엄마 퀵뷰 한 장 줄 수 있니?
포탑이
길을 밝히는 중이에요.
엄마 퀵뷰 못 드립니다 하고 단호하게 거절할 거니까 지금 퀵뷰 달라고 하지 마세요.
파괴되었습니다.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방송에 집중해 주시길.
적은 전설적.
아! 아! 님들아! 아, 님들아! 저 죽었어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저 죽었어요! 아하! 행복했다. 감사합니다. 아하, 저 죽었어요.
패배.
제 잘못이죠. 아, 귓볼님께서 별풍선 육십사 개를 귓볼님 감사합니다. 퀵뷰 대나유님 감사합니다. 어, 귓볼님 감사합니다. 아, 졌네. 그래도 뭐 딜은 고만고만하게 다 넣어가지고 우리가 이거 딜로서 좀, 야, 팀워크 이거, 이 팀워크 봐. 어? 이 들쭉날쭉 이거 윙? 이거 봐. 팀워크 보세요. 팀워크의 밸런스 우리가 짱이었지. 아, 팀워크의 밸런스 우리가 짱이었지.